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하시리라. 우리가 하나님을 대할 때 내 부모님으로 받은 바대로 대하기 일수입니다. 부모님이 부드럽고 너그럽고 친근하다면 그 사람은 하나님을 부드럽고 너그러우며 친근한 분으로 대할 것이지만 그 반대로 거칠고 이기적이고 불친절한 부모라면 하나님을 대할 때 거칠고 이기적이며 불친절한 분으로 무서움의 대상으로 대할 것입니다. 내 아버지가 무서움과 공포의 대상이었기에 하나님에 대한 나의 생각도 그렇다라고 여기며 살아왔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대상이 아닌 부드러우시고 너그러우시며 친근하시고 사랑이 넘치는 내 아버지심을 깨달았을 때 나의 삶도 그렇게 변화될 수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내가 말의 중요성을 깨달았을 때 나는 왜 나에게 이런 어마어마한 진리를 주셨지? 가 아닌 나를 너무 사랑하셔서 이런 엄청난 진리를 주셨구나 라고 사고의 전환이 생겼습니다. 오늘 말씀의 실제 내용은 우리에게 너무 중요한 하나님에 대한 태도 변화를 말씀하십니다. 당신도 나와 같이 부모님에 대한 인식이 무섭고 공포의 대상이었다면 하나님도 그런 존재라고 여기실 것이 뻔하지만 이제 오늘 이 말씀의 실제 내용을 따라 당신의 하나님의 사고방식을 올바로 맞춤으로 놀라운 변화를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임재와 도움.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 말씀. 아멘. 승리하는 믿음은 하나님이 당신 안에 계시고 당신과 함께 하시고 당신을 위해 계시며 당신에게 그분의 사랑을 부어주신다는 인식의 결과입니다. 이 지식은 당신을 무적의 존재로 만듭니다. 이 지식은 당신에게 거인을 쓰러뜨리는 자의 사고방식을 줍니다. 당신은 삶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든지 영원한 승리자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당신 안에 더 크신 분이 계시므로 당신은 정복자보다 더 나은 자입니다. 이 사고방식은 다윗이 골리앗을 마주했을 때 그를 다른 사람들과 구별되게 만들었습니다. 다윗은 다른 이스라엘 군인들과 마찬가지로 골리앗의 위협을 들었지만 그는 자신은 할례를 받았고 골리앗은 받지 않았다는 사실에 집중했습니다. 할례는 하나님과 아브라함 사이의 언약의 표시였습니다. 그 언약 안에 있다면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다는 뜻이었습니다. 할례를 받지 않았다면 할례를 받은 사람들을 대적할 힘이 없었습니다. 다윗의 확신은 이러한 이해에서 비롯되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이 할례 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이 누구이기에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겠느냐라고. 사무엘상 십칠 장 이십육 절을 보면 다윗에게 골리앗은 상대가 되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은 아브라함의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에게 강력한 교훈입니다. 우리는 평범한 사람들이 아닙니다. 우리를 대적하는 사람은 결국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입니다. 이는 과하게 들릴 수도 있지만 진리입니다. 사울이 교회를 핍박하던 때가 나타난 사도행전 구 장 사 절에서 예수님은 이 진리에 대해 강조하셨습니다. 주님은 사울에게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본문 구 절에서 예수님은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라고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을 때 그분은 당신이 그분의 임재와 도움을 가지고 있다고 의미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임재와 도움이 있는데 어떻게 패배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도움을 받는다는 것은 하늘의 모든 무기고와 자원을 지원받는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모든 부와 영광과 능력과 천사들이 당신을 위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확신은 단지 위로의 생각이 아니라 우리가 그분을 위해 담대하게 살고 복음을 변호하며 살도록 힘을 주는 실제입니다. 그분의 임재와 도움으로 당신은 멈출 수 없습니다. 다윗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도움을 받는다는 것을 알고 골리앗을 향해 담대히 섰던 것처럼 당신도 하나님이 당신과 함께 하실 뿐만 아니라 그분의 영으로 말미암아 그분의 충만 가운데 당신 안에 계신다는 지식 안에 굳건히 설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 어떤 대적이나 역경도 당신을 이길 수 없습니다. 당신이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영광 드립니다. 이렇게 하나님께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내 안에 거하시는 하나님의 임재와 내 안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창조하신 길과 운명 안에 걸어갈 때 하나님의 영광과 하늘의 모든 자원이 나에게 주어짐으로 그 무엇도 나를 대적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과 내가 끊을 수 없는 하나가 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신명기 이십 장 사 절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너희와 함께 행하시며 너희를 위하여 너희 적군과 싸우시고 구원하실 것이라 할 것이며 시편 사십육 편 일 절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히브리서 십삼 장 오 절로 육 절 그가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담대히 말하되 주는 나를 돕는 이시니 내가 무서워하지 아니하겠노라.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요 하노라. 위 말씀들을 참고하여 소리내어 읽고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며 깊이 있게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당신을 위하여 직접 십자가에 자신의 생명을 내던지셨습니다. 당신의 구원을 위해 지금까지 기다리고 인내하셨으며 오래 참아주셨습니다. 지금도 당신의 삶을 위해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매일 매순간마다 당신의 삶의 일거수일투족을 집중하시고 돌보고 계십니다. 당신을 위해 하늘보좌로부터 우리에게 오신 예수님은 지금도 우리 안에서 말씀으로 살아 역사하고 계십니다. 그분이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이제 당신이 하나님에 대한 태도를 바꾸실 때입니다. 당신 안에 거하시는 하나님의 임재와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인식하며 감사하며 고백하십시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당신을 향하신 뜻이기 때문입니다. 오중복음, 사중신분, 삼중축복을 따라 당신의 삶을 영위하십시오. 하나님이 당신에게 주신 은혜입니다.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며 범사에 감사하십시오. 하나님이 당신을 향하여 학수고대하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할렐루야!